고점에서 장대 음봉과 엄청나게 긴 피리침이 꽂히고 그리고 거래가 굉장히 많이 터지면 그건 추세적으로 좋지 못하다. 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AP투자연구소 우일랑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예, 일단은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도 찍어드리고 있어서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일치할 수 있다라는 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시면서 투자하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어서 종목의 개별 이슈가 터지고 있지 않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갑작스러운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오늘은 7월 26일 월요일이고 현재 시각 1시 57분 지나는 시점에서 영상 촬영 중이고요. 예, 대한전선이라는 종목 가지고 왔죠. 종목 코드번호 001440 되겠습니다. 국내 증시 동향 살펴볼 텐데 개인분들이 계속해서 코스피 코스닥에서 매수 중이에요. 그리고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선물 거의 1조 원 가까이 팔면서 증시를 이제 구렁텅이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들도 양매도 중이고요. 비책수 매수 같은 경우도 프로그램 매도세가 시총 상위 위주로다가 출회가 되고 있으면서 어느 정도 좋지 못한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프로그램 매도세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국내 증시 갭을 띄우고 난 다음에 그 갭을 다 메꾸면서 하락하고 있는데 지난주 금요일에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이 또 이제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어요. 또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좋게 흘러갔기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도 갭을 띄우면서 상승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한전선은 오늘 해저 케이블 사업에 있어서 투자자들이 굉장히 관심이 높아진 데에 따라서 약간 좀 매수세가 <clears throat> 이렇게 좀 오늘 낮에 좀 들어왔는데 오늘 증시가 좋지 못한 관계로 지금 강보합권에서 머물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죠. 대한전선에 따르면 해저 케이블 대량 생산이 가능한 새 공장 설립에 필요한 부지 선정 절차를 진행 중에 오늘 중에 이제 착공에 들어갈 계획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으면서 그린 뉴딜 관련해서도 이슈가 엮여 있는 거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대한전선은 해저 케이블 쪽으로 이제 좀 비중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매출 비중도 40%가 넘어요. 그래서 이 무거운 걸 갖다가 외국에다가 다 이렇게 해버려야 돼요. 근데 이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요. 대한전선은 이 비용이 굉장히 만만치가 않습니다.
뭐 옛날에 이제 과거의 영광이고 이거는 뭐 이렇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타격을 많이 받았어요. 과거부터. 예, 줄줄이 이렇게 기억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급등한 게 돈이 많잖아요. 호반그룹이. 예, 호반건설이 이제 얘를 인수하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좀 많이 좀 뭐라 말해야 되지? 예, 부담이 없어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해저 케이블, 이 그냥 일반 전선과는 다른 이 두께도 엄청 두껍고 무게도 엄청 많이 나가는 이걸 갖다가 이제 해외 매출 비중도 40%가 넘어가는데 이걸 갖다가 이걸 운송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많이 힘들었어요, 대한전선이. 근데 호반그룹이 대주주가 되면서 얘네들이 인수를 함으로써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좀 본격적으로 좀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겠네 라는 이런 매수세가 또 진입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해저 케이블 관련해가지고 호반그룹이 준비는 되어 있고, 아니 그 대한전선 준비는 되어 있지만 돈적인 부분에서는 호반그룹이 이렇게 푸시를 해줄 거니까, 그런 부분도 이제 관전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여기에서 또 중요한 부분이 또 있죠. 그 시가총액이 2조 2천억 원, 2조 2천억 원이나 되는 종목이고 코스피 200에 또 편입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전선업계에서 그 1위를 달리고 있는 애들이 LS 일렉트릭 LS잖아요. 근데 LS를 보더라도 시가총액이 2조 2천억 원이고, 그리고 이제 LS 일렉트릭도 2조 원대 있습니다. 1조 8천억 원 정도 되는 이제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매출액 뭐 LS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라고 쳐요. 대한전선이랑 뭐 엄청나게 큰 차이는 없다 칩시다. 그래도 1조 원 정도 되는데, 근데 LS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죠. 이런 이제 이 매출액을 이만큼이나 내고 있는 LS랑 이제 시가총액이 비슷하다라는 건 어느 정도 이제 괴리가 좀 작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완벽하게 뭐 이렇게 대조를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LS 시가총액이 이 정도고 매출액도 뭐 12조 막 이렇게 내고 있는데 대한전선 꼴랑 이거밖에 못 버는데 시가총액이 비슷해? 그럼 더 갈 수는 없겠네 이렇게 생각하시기도 좀 그래요. 예, 그런 부분이긴 한데 혹시라도 많은 투자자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신다고 하면 조정이 그러실 수밖에 없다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은행이 엄청나게 던지고 있잖아요. 은행은 계속 던지고 있습니다.
은행이 물량을 계속 쏟아내고 있죠. 얘네 물량 때문에 못 올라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얘네가 적지 않은 물량, 이게 많은 물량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데 이게 굉장히 큰 물량이에요. 이게 상당히 많은 물량입니다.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면은 얘네들이 파는데, 예. 그냥 매도를 엄청 치는 거예요. 예. 예. 나름 뭐 자기네들이 생각해가지고 그 주가가 급락하지 않도록 뭐 분할해서 판다라고 뭐 해도 뭐 주가가 이렇게 꼬꾸라지고 있는 데 있어서 좋지 못한 부분이죠. 그래서 과거에도 그 이제 급등하려고 하니까 6월 8일 뭐 이때도 이제 급등을 하지 못했고, 그리고 이제 6월 23일 이때부터 이제 물량을 엄청나게 내놓고 있습니다. 내놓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기술적으로 또 다가가 보자면 고점에서의 장대 음봉과 대량 거래량은 추세 하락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차트 분석을 하실 때 고점에서 장대 음봉과 엄청나게 긴 피뢰침이 꽂히고 그리고 거래가 굉장히 많이 터지면 그건 추세적으로 좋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대한전선 6월 8일 화요일에 이게 등락폭이 얼마나 되죠? 최고가 23% 그리고 최저가 23% 마이너스. 그러면은 46% 왔다 갔다 거렸다는 거예요. 하루에. 46%나 등락이 있으면서 거래가 이렇게 터졌다. 이건 말 다 했죠. 그 이후로 이제 추세가 꺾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죄송스러운 말씀인데 조정이 좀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정이 좀 길어질 수 있는데, 근데 미래를 보시면, 대한전선의 미래를 보시면 저는 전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좋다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시가총액이 미래를 반영을 한다고 해도 지금의 영업이익이 이거를 이제 받쳐주지 지금 PER에 이제 지금 PER에 맞춰주지 않는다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는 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주가라는 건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대한전선은 조정이 조금 길어질 수 있다. 예. 물론 저도 이제 좋은 말 해드리고 싶고 그래요. 근데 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긍정적인 부분 다 말씀드렸습니다. 해저 케이블 굉장히 힘든 사업이었는데 해외 매출 비중을 40%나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운송 비용이 장난 아니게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었는데 여기에서 호반그룹이 뒷받침을 해주면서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예, 그 점에서는 굉장히 좋겠다. 그리고 대한전선 이 자체만 봐서 이제 시가총액이 이거라고 생각을 안 하시고 그냥 호반그룹까지 다 포함을 하시면은 이건 굉장히 낮은 시가총액이긴 해요. 하지만 얘네들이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부분은 전선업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LS 일렉트릭이랑 비교를 한 거다라고 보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대한전선은 대한전선대로 놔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심심치 않게 여러 가지 종목들 매매하실 수 있도록 올려드리고 있어요. 저희 홈페이지에서 실제로 오늘 메타버스 관련주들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9시 4분에 올려드렸는데 선익시스템 같은 경우도 오늘 고점 13% 찍었습니다. 9시 몇 분? 9시 4분에 올려드렸어요. 이때 올려드렸으면 여기까지 꽤 많이 드셨겠죠? 이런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홈페이지 방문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AP 투자연구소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 상단에 이렇게 링크가 뜹니다. 들어가시면 이제 저희 홈페이지, 저희 투자연구소에, AP투자연구소에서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여기 실시간으로 댓글로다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무료 추천 종목들을. 오늘자 클릭하시고 쭉쭉쭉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소개 영상, 소개 이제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지사항 무조건적으로 읽어보셔야 됩니다. 추천 받으시기 전에. 그리고 이제 미국 시황 어떻게 흘러갔는지에 대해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요. 쭉쭉쭉쭉 쭉쭉쭉 내리시다 보면은 이제 오늘 추천가 이렇게 나갑니다. 애니 능률. 그래서 현재가 17,400원, 그래서 목표가 17,900원, 손절가 16,500원으로 대응한다. 이런 식으로 적게는 2개, 많게는 3개 해서 이렇게 이제 종목 추천 무료로다가 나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상승했다면 상승한 부분에 있어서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하기 편해요. 소장님께서 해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다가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테마주 검색기 완전 꿀이에요. 이거는 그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PC 버전이 있는데 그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시장의 주도주를 단번에 확인할 수 있는 테마주 검색기입니다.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 주식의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으신 분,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고 싶으신 분들, 진짜 완전 이거 획기적인 거예요. 이거만큼 꿀인 거 없습니다. 진짜로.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뭐 실시간 테마 순위 다 올려드리고 진짜 너무 편해요. 한번 오래 걸린 것도 아니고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운 한번 받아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올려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